안녕하세요. 마음을 안아주는 엠브레스마인드 성북고대 직영점 구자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촉각이 예민한 아동에 대해서 이해를 돕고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옷 입기를 거부하고 낯선 사람들과 관계 맺기를 힘들어하는 우리 아이 왜 그런 걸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촉각이란 자궁에서부터 작동하는 첫 번째 감각계이며 출생 시부터 효율적으로 작용하여야 아동에게 안정감을 제공해주는 주요한 근원이 됩니다. 촉각은 보호계와 구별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호계는 촉각 자극에 대한 방어 기능으로 가벼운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구별계는 학습과 경험에 의한 인지적 기능으로 재질과 형태 차이의 구분, 손기능과 시각인지의 기초가 됩니다. 출생 이후 처음에는 보호계가 지배적이다가 신경계가 어느 정도 성숙되고 나면 구별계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되는 발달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촉각방어 아동의 행동 양상입니다. 촉각방어를 가진 아동은 촉각장애로 인한 불안감과 행동 반응을 보이며 이러한 반응들은 아동의 학습 과정을 방해하고 정서적 불안을 야기하게 됩니다. 촉각 감각과 피부 감각은 계속해서 신경계로 입력되는데 이를 충분히 억제하지 못해 감각을 불편하게 느끼게 되고 예상치 못한 터치나 상황은 아동에게 위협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아동은 능동적으로 만지는 것을 선호하며 특정 유형의 질감을 싫어하고 회피하려고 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촉각방어 아동은 과반응, 저등록, 추구 양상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과반응 아동의 경우 만지는 것을 회피하거나 사람이나 물건에 닿는 것을 싫어하며 더러워지는 것에 특히 예민합니다. 특정한 옷, 음식, 예상치 못한 반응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저등록 아동의 경우 얼굴, 손, 옷 등에 대한 반응이 적고 상대에 의해 만져지고 있는 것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종 물건을 떨어뜨리는데 이는 물건을 어떻게 쥐고 있어야 하는지 잘 몰라서 나타나는 행동으로 장난감을 스스로 다루는 내적 동기의 저하로 놀이 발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감각추구 아동의 경우 장난감이나 진흙탕 등에 일부러 들어가거나 세게 밟으며 사람들 속에 섞여 있는 것을 좋아하거나 물건, 벽 등에 스스로의 몸을 비비는 행동이 관찰됩니다. 촉각이 예민한 아동을 위한 중재 방법으로는 먼저 깊은 압각을 제공하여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켜 민감성을 감소시키고 활동에 대한 적응 반응을 유도해야 합니다.
직접적인 촉각 제공과 고유 감각의 입력, 전정계 활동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각성 및 감각 조절이 가능하여 촉각 방어 및 추구 행동 양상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에 해당되는 예시로는 담요로 아이 둘러싸기, 짐볼로 누르기, 스윙 천천히 타며 프로토콜 마사지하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촉각의 예민함은 사회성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감각의 과민, 과소 반응으로 인한 기능적인 놀이에 대한 집착 및 사물의 인식의 어려움은 연령에 맞는 적절한 도구를 다루는 적응행동 발달 및 놀이 발달 지연의 원인이 되므로 전문적인 감각통합치료사의 평가, 상담 및 중재가 필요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촉각이 예민한 우리 아이가 효율적으로 감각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감각통합치료를 통한 체계적 둔감화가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상담은 센터에 내원하셔서 감각통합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